인사드립니다. 사회복지 할머니김 회장 하홍우입니다. 재벌이라 제가 부담스러우신가요? 저 그렇게 어려운 사람 아닙니다. 저도 삼겹살에 소주 마시는 거 좋아합니다. 의외예요? 우리 그럼 좀 더 알아가면 되겠네. 5초. 내 눈을 5초 이상 바라본 사람은 당신이 처음이에요. 좀 박힌다. 깊게. 어떡하죠? 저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는 걸로 합시다. 자주 보면 질려요. 김비서 차대기 시켜. 그럼 다음에 봐요.
야, 봤으면 인사를 해. 다시. 응. 아니, 잘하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어, 뭐 술 먹냐고? 나는 술을 먹지 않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스타벅스 가서 딸기 생크림 케이크랑 아메리카노 마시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. 너도 먹으러 갈래? 아, 좋다고? 혹시 그러면 너 교회 다니니? 아, 그래? 어. 독실한 크리스찬이거든. 그래서 원래 욕도 못하고 그래. 아, 어, 어, 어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다음에 또 나 보게 되면은 연락 줄 수 있을까? 어, 알겠어. 그래도 인사 잘해라. 어.
어? 예쁘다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서툴렀죠. 나 이런 거 숨기는 거 잘 못해요. 너무 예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잖아. 안녕하세요. 저는 심준이라고 해요. 학생회를 운영해요. 철이 없었죠. 새내기 심리가 궁금해서 심리학과 학생회장이 됐다는 자체가. 어? 다들 똑같은 티를 입었네요. 프리티. <laughs> 뭐야, 왜 소리 질러? 부끄러워? 부끄러워하는 거 너무 귀여워.
이렇게 휴대폰으로 보니까 다 좋은데 우리 사이에 벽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완벽이랄까? <laughs> 오늘 통화 너무 즐거웠어요. 다음에는 대면으로 보기로 약속?
어? 전화 된 건가? 내 목소리 들려요? 반가워요. 듣자니까 나랑 전화하기 전에 벌써 여러 명이랑 전화하고 왔다면서요? 피곤하겠다. 당 안 떨어져요? 내가 우리 새내기 친구들 당 떨어졌을까봐 미리 이거 준비했어요. 포키예요, 포키. 자, 엄청 맛있어요. 먹어보세요. 뭐, 안 먹어? 포키를 왜? 새내기야.